자, 우리 앱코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고요. 자, 이 앱코 지금 차트 보시게 되면은 이 박스권 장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바닥에서. 자, 이렇게 주가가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크게 늘려서 봤었을 때 고가 부근에서 그대로 밀리고 바닥을 한번 다진 시점에서 지금 이 바닥권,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죠, 시세가. 근데 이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 시점에서 중간중간에 거래량이 뭐다? 계속적으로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다, 거래량이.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 거래량, 자, 누군가는 매집을 했다라는 거예요, 매집. 왜? 바닥에서 자꾸자꾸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있는데 주가가 상승 돌파는 안 하고 그냥 지금 계속 그 박스권 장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누가 매집했는지를 한번 살펴봤더니, 자, 누굽니까? 자, 이 금융투자 쪽에서 자, 3월 말부터 해서 지금 4월 초까지 어떻습니까? 자, 하루도 빠짐없이 지금 계속 빨간불로 매집을 하고 있죠. 자, 이 기관들 물량, 자, 지금 잘 안 보셔야지 밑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기관들 물량만 3월 내도록, 4월 내도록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었다. 자, 이 말은 뭐겠습니까? 에코 분명히 터져줄 이슈와 재료가 있다. 기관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이 바로 에코라는 겁니다. 에코. 자, 우리 에코 주주 여러분들 180만 주가 넘는 매수량이 들어왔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박스권을 탈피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주목을 해봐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가 별도로 이 앱코에 대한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준비했어요. 자, 아무래도 우리가 참고해봐야 될 중요한 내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우선적으로 이 앱코의 산업 전망, 어떤 기업이고 뭘 하는 회사인지, 그리고 매출은 꾸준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가, 그리고 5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가 또 있더라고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자, 금투가 지속적인 매집한 주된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매물대가 어디에 집중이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1차적인 목표가 어디로 설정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제가 모두 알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앱코 주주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앱코라는 우리 구독 인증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신다라면은 이 금융투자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한 이유, 그리고 언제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목표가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 구독 인증 문자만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이 관련된 자료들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어디까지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뭐 따로 비용을 받거나 그런 부분 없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관련된 내용 전달드리고 있다는 것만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이 앱코뿐만이 아니라 자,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자, 개인적으로는 못해도 최소 200% 이상은 상승할 수 있는 자, 이런 종목을 우리 한번 매수해 봐야겠죠. 자, 어떤 종목인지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절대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